거기 사령관, 예, 좀 대답해 주세요. 간단하게 물어볼게요. 자, 거기서 뭐 케이 나인 자주포라든가 이제 포사격 훈련 못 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앞으로 어느 곳에서 하도록 계획을 갖고 있죠?
지금 현재는 그, 어, <clears throat> 김포 이사단으로 빼내려가지고 무건리 사격장에서 지금 하는 걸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무건리 사격장이 거의 굉장히 포화 상태인데 어디 십일월 일일부터 거기서 금년에 저 사격하도록 일정이 나와 있습니까?
예, 일정도 나와 있고 그 서북도서에 있는 부대들을 빼서 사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육군 쪽에서 우선적으로 그 사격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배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어떻습니까? 내년에는.
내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개 중대씩 빼 나, 빼가지고 이렇게 사격을 하는데 이게 그 장기간 이렇게 소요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나오면은 이제 한 삼 박 사 일 정도 이렇게 사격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러면 저쪽 포항은 안 가는 거죠?
예, 지금 현재로서는 포항은 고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그 한번 그 장비 갖고 나올 때 드는 비용이 일 년에 얼마 정도 든다고?
기본적으로는 그 해군 함정을 이용해서 이동을 하는 걸로 계획을 하고 있고, 어, 만약에 이제 해군 함정이 가용치 않을 경우에는 동원 선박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백령도 세 번, 어, 연평도 세 번 했을 때 아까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약 이, 포항으로 갔을 경우에 약 이십억 정도가 소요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음, 그쪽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주 우리 대한민국의 전략적 요충이기 때문에 내가 자꾸만 여러 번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저 저기 나오셨나요? 국방연구원장? 국방연구원장? 예. 제가 언론에서도 봤고 또 아까 몇몇 의원들이 질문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김포이사단하고 칠 군단을 후방에 배치하는 용역을 한다고 그랬죠.
용역이 아니고요. 그 저희 연구원은 이제 기본 연구라고 그래서 연구원 자체에서 제기를 해서 할 수 있는 연구가 있습니다.
근데 에, 과거에 그렇게 여단이라든가 아니면 사단이라든가 군단을 연구했던 일이 있습니까?
어, 과거에도 이사단의 경우에는, 해병 이사단의 경우에는 연구한 경우가 있었고요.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언제쯤에?
음, 구십 년대에 한 적이 있었고 이천십이 년도에도 문제가 돼가지고요.
그 칠, 칠 군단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거 이거 이, 이, 이거 저 국방연구원장 어, 오비일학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는데 에, 지금 때가 이런데 해병이사단하고 육군 칠 단, 칠 군단을 후방으로 배치하는 문제는 이게 만약에 사실인 것으로 알려지고 그러면은 국민들에게 굉장히 불안을 조성하는 요소인, 요, 저, 요소가 되는데, 아니 누가 봐도 국방연구원장이 말이야 누구 지시도 없는데 이런 거 연구할, 연구할 수 있어요?
예.
왜 연구하냐고 지금 이 시점에서.
아, 이 시점에서 연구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연초부터 하던 연구 중에 일환으로 하는 거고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칠 군단은 전혀 그 사실관계가 틀립니다.
장관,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국방부라든가 청와대라든가 이런 데 지시받은 일이 없습니까? 그래서 저쪽에다가 연구 용역 준, 준 거 있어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조금 전에 우리 카이다 원장께서 말씀드렸듯이 자체적으로 아마 뭐 미래에 대한 그런 어, 연구 결과로 알고 있고 아직 결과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걸 뒤쪽 후방으로 배치한다 이런 건 아직까지
이거 보세요. 나도 언론에서 봤습니다. 김포 이사단이 어느 지역입니까? 한강하구 지역을 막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예민한 데인데 국방연구원이 자체적으로 아무런 계획도 없이 이런 놈의 용역을 할 수 있다는 거 누가 봐도 그거 그냥 예사롭게 볼 사람 아무도 없어요. 칠 군단이 기계화 사단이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이런 중요한 기계화 사단이 포함된 칠 군단 저 연천인가 연천하고 가평 쪽에 있는 저 사단인데 사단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걸 후방으로 배치한다, 연구 용역한다, 자체적으로 국방연구원이 한다. 너 이거 믿을 사람이 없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나는 재고가 있어야 된다. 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어?
국방부에서 지시를 하거나 어떤 아직 연구 결과가 확정된 것도 아, 아닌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 의원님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칠 군단은 전혀 사실관계가 없고요.
근데 왜 그게 언론에 보도돼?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지도 않습니다. 단지 해병 이사단은 오래전부터 전략적 활용 문제 때문에 제기된 것이 있어서 그걸 지금 저희가.
쓰잘데없는 짓 하지 말아요. 딴 일이나 해요.
네.